설마 너 인간이었어? 아, 처음 만났을 때부터 의심했어야 했는데 지금이라도 돌아갈 수 있어서 다행이다.
괜찮아. 난 안 갈 거야.
아니, 가고 안 가고의 문제가 아니야. 이곳에 있으면 존재가 사라지게 된다고.
알고 있어. 결국 빌었던 소원대로 되는 거야. 어쨌든 끔찍한 일들은 사라지지 않았고 명희의 죽음 또한 피할 수 없었으니. 처음부터 각오한 일이야. 바뀌지 않는다면 내가 사라지면 돼.
아무리 그래도 이렇게는 아니야. 존재가 사라진다면 환생조차 할 수 없어.
어차피 사라지고 싶다고 빌어서 왔는걸. 난 뭘 하던 늘 버겁기만 해서 맞설 용기가 없나 봐. 그보다 얼른 명희의 미련을 풀어줘. 곧 환생일이 끝나가니까. 이번에는 외롭지 않게 해서 다행이야. 왔구나. 부탁할게.
알겠어. 시름을 떨치지 못한 어둑신이여. 가는 길 무거운 쓰라림은 두고 가시오. 그대의 길 별의 길일 테니.
이걸로 끝이야. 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야?
나, 나도 모르겠어. 뭐가 문제인 거지?
어떡해. 이대로 안 되면.
설마 더 이상 외롭지 않아서? 미련이 바뀐 건가?
말해봐, 명희야. 나는 여기 있어.
네가 원래 세계로 돌아갔으면 좋겠어. 너를 기다리고 있었어. 여기에 계속 있으면 만날 거라고 생각했어. 네가 나한테 준 사랑을 다 받고 오면 마지막으로 너를 사랑했다고 세게 안아줄 거야. 왜냐하면 너는 나의 전부니까.
고마워, 명희야. 하지만 내가 돌아갈 수 있을까? 내 주변은 온통 회색빛인걸. 아무것도 변하질 않는데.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의미가 있을까?
잠깐은 그럴지도 몰라. 하지만 너는 나에게 왔는걸. 따뜻한 손으로 사랑을 주고 나의 세상이 되어줬어. 나를 바꿔준 너는 분명 할 수 있어.
내게도 별이 뜰 거야.
그렇구나. 저 어둑시니의 미련은 행복하길 바란 거였구나. 그럼 시작한다.
응. 그렇게 나는 돌아왔다. 오 년 후. 응, 원룸이야, 작지 뭐. 독립한 것부터 축하 파티하는 거 아니냐고? <laughs> 할 거거든. 그래도 드디어 해냈네. <laughs> 그래, 니 덕이다, 니 덕. 아, 슬슬 짐 정리해야 할 것 같아. 응, 다음에 봐. 이걸 또 언제 정리한다. 어, 이 소리는 닮았어. 안녕.